거만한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잠시 나누겠습니다. 아, 오늘 말씀에는 지혜로운 자 또 거만한 자를 어떻게 대하는가에 대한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. 아, 이 말씀 함께 잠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칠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이 잡히느니라. 여러분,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잘 모를 때가 있어요. 그런데 언제 그 사람이 됨됨이가 드러나는가? 여러 가지 어떤 상황에서 드러나겠지만 오늘 말씀에서 비춰보면 어떤 이제 책망을 할 때, 또 징계를 할 때, 그게 아, 진짜 엄청나게 미움이 있어서 화가 머리끝까지 나서 책망하거나 징계하는 게 아니라 정말 그 사람이 잘 되도록 그런 마음을 품고 정말 아끼는 마음으로 어, 징계를 하거나 이제 책망을 할 때, 그때 이제 그 사람의 됨됨이가 이제 드러난다는 거죠. 거만한 자를 아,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는다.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이 잡힌다. 그러니까 거만한 자는 그 징계를 이제 받아들이지 않고 그거에 대해서 너무 분노가 일어나는 거죠. 그래서 능욕을 하고 또 아, 너도 뭐 별 수 있냐, 너도 똑같지 않냐 하면서 흠을 잡는. 그러니까 그런 징계나 책망이 별로 어, 유익하지가 않고 오히려 이제 해가 되는. 그래서 하지 말라는 거죠. 어, 팔 절을 보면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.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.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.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. 그래요. 어, 우리가 어, 살아가면서 어, 어떤 사람은 이렇게 책망인데, 그죠? 근데 그 책망이 어느 때는 참 하는 입장에서도 굉장히 마음이 아플 때가 있어요. 아릴 때가 있고 아플 때가 있는데 그것을 또 이렇게 달게 받아들이는, 굉장히 아픈 이야기인데 그것을 받아들이는 이가 있어요. 이제 그 사람은 이제 그것으로 인해서 굉장히 이제 성장하고 성숙해지는 그런 계기가 되죠. 그게 어떤 분이 이런 이야기를 해요. 어느 순간에 두려움이 찾아왔다.
왜 그러냐? 어느 순간엔가 아무도 나를 책망하는 사람이 주변에 없더라. 그때가 좋은 줄 알았는데 순간에 두려움이 엄습하더라. 왜? 내가 이게 잘 가는지 못 가는지 이게 이제 분간이 안 되고 점점 외골수가 되어져 가는 그런 아, 음, 시기가 된 것 같아서 그런 두려움이 있다고 그래요. 여러분 실제 어떻습니까? 우리 이제 사람들에게 어떤 책망을 받거나 징계를 받으면 기분 좋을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죠. 또 여러분 어때요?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망하실 때가 있고 징계하실 때가 있는데 이제 그런 것이 있는 게 좋을까? 없는 게 좋을까? 점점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이런 책망과 징계를 굉장히 싫어합니다. 이렇게 거부합니다. 오히려 이제 책망하고 싶고 오히려 우리가 징계하고 싶은 위치에 있고 싶지, 그런 것을 받아들이는 위치에 있고 싶어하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을 겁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우리들 가운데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지 우리의 완벽함으로 완전함으로 구원받은 게 아니거든요. 흠과 결이 늘 있는 사람들이 우리죠. 우리의 삶의 태도, 우리의 생각, 또 그런 것들이 우리의 삶 속에 드러나고 우리 말 속에도 그런 게 드러나죠. 행이 완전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또 말에 온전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? 우리들은 다 있거든요. 이제 살다 보면 그러죠. 이게 다 아마 저와 다 비슷할 겁니다. 다른 사람들은 다 아는데 나만 모르는 게 있어요. 그죠? 다른 사람들은 다 아는데 나만 모르는 게 있어요. 근데 우리는 타인을 볼 때 제법 정확하게 봅니다. 근데 나를 볼 때는 그렇게 정확하게 보지 않고 오히려 굉장히 후하게 보는 입장이 있어요. 굉장히 우울증에 걸릴 정도의 사람이거나 그런 사람이 아닌 이상 나에 대해서는 굉장히 관대하고 후대하는 게 있고 남에 대해서는 되게 엄격한 게 인간의 본성이에요. 그래서 남의 들보는 우리가 보지만 우리의 남의 티끌을 들보처럼 보고 우리의 들보는 티끌처럼 보는 게 우리거든요. 그래서 실제 우리가 좀 열어놓고 본다면 아, 나에게 좀 문제는 없느냐, 나에게 해줄 말은 없느냐라고 나이가 젊을 때나 나이가 먹을 때나 다 비슷해요. 그거 듣고 싶어 하지 않아요. 나이가 어릴 때는 호기가 어려요. 뭐든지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있어서 어른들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. 시행착오를 겪게 되죠. 어른이 되면 될수록 점점 귀가 닫고 자기 주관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냥 아우 저 양반은 그냥 내버려둬야 돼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. 저렇게 살다 가는 거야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. 굳어지죠. 점점 굳어져요. 저도 이렇게 나이가 이렇게 들어간다는 게 섬뜩섬뜩해요. 이렇게 굳어져 가는 거예요. 나도 모르게 너무 굳어져 가고 변하지를 않습니다. 근데 이게 우리만 그럴까요? 다 그렇지 않습니까? 이제 그런 데서 조금 열어놓는다면 나에게 해줄 말은 없느냐? 당신이 볼 때 나의 어떤 점은 고쳐야 되는 거가 없느냐라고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용기가 있는 사람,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 아량이 되는 사람은 그 사람은 대단한 성숙한 사람이고요. 대단히 겸손한 사람이고 지혜 있는 자입니다. 정말 지혜 있는 자죠. 그러면서 이제 깎이고 고난을 당하지 않아도 많은 부분에 대해서 성숙해지는 그런 일들을 겪죠. 근데 이 부분이 참 쉽지는 않습니다. 우리가 구절을 보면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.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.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. 이게 뭐죠? 겸손한 거예요. 겸손한 사람은 듣습니다. 배웁니다. 그러니까 늘 자신의 에, 어, 부족함을 늘 느껴요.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볼 때는 괜찮은 사람인데 본인이 볼 때는 아직도 멀었다고 생각을 해서 심지어는 어린 아이한테도 배우려고 하고 들으려고 하는, 아, 그럴 때 그 사람은 더욱더 에, 더해지는 에, 이런 은혜를 누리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십 절로 십이 절을 보면은요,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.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다. 나 지혜로 말미암아 내 날이 많아질 것이고 내 생명해가 내게 더하리라. 내가 만일 지혜로우면 그 지혜가 내게 유익할 것이나 내가 만일 거만하면 너울로 해를 당하리라. 그래요. 여러분, 우리들 가운데 이 지혜가 있다는 건 매우 유익한 건데 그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죠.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서 오는 그 겸손.
그 겸손한 자는 늘 책망도 또 징계도 또 어, 수많은 곳에서 이렇게 배우려고 하고 자기를 성찰하고 돌아보고 그 속에서 아, 더 자기를 채근하면서 이렇게 성숙해져가는 그 변화를 추구하는 그런 사람으로 우리가 성장해 간다는 거죠. 그래서 참 지혜로운 사람들이 지혜가 있다는 거는 얼마나 큰 일인지 모릅니다. 근데 지혜가 없을 때 많은 것을 우리는 놓치고 잃어버리고 아, 후회, 나중에 가면 땅을 치고 후회하는 일들이 좀 있죠. 아, 이거를 왜 지금 와서야 내가 깨닫나? 어느 때는 죽을 때까지도 우리가 못 깨닫는 게 있고, 또 어느 때는 죽음을 맞이하면서 침상에서 죽음을 맞이하는 날을 기다릴 때 이제 너무 늦은 것들도 많죠. 그래서 우리들 가운데 좀 이렇게 열어놓고 경청하는 거죠. 좀 나의 어떤 점이 좀 미진함이 있습니까? 좀 부족함이 있습니까? 어떤 점을 제가 아, 더 아, 변화돼야 될 점이 있습니까? 아, 이렇게 열리고 그것을 또 소화하는 데 시간이 걸리겠지만 그것을 받아들이고 또 주님 앞에서 기도하고 그러다 보면 아, 생각보다 많이 내가 깎이고 변화되는 그런 계기로 삼을 수 있다라는 거. 예, 그런 은혜들이 우리들 가운데 늘 있도록 예, 계속해서 여러분 이 잠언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또 새기고 또 기도하면서 여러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아, 우리 들은 말씀.